하루 임대료 천 원, 월 임대료 삼만 원에 살 수 있는 임대주택이 나온다고 하는데 다들 알고 계신가요? 천원주택 사업인데요. 최초 이 년 계약으로 최대 육 년까지 거주 가능합니다. 인천시가 저출산 해결을 위해 연간 천 세대를 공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사업은 예비 신혼부부와 결혼한 지 칠 년 이내인 신혼부부를 대상으로 하는데요. 주변 임대료 시세가 칠십만 원이 넘는데 이걸 시세의 사 퍼센트 수준인 월 삼만 원에 빌려준다고 합니다. 당첨되어서 입주하는 분들은 로또 맞은 거지만 모든 분들에게 혜택이 돌아가는 것도 아니고 특정한 분들에게만 혜택이 되는 사업인데 아무리 저출산 대책이라고 하지만 이런 정책이 맞는 건지 의문이네요. 아무튼 입주 대상자로 선정만 된다면 완전 대박인데요. 자세한 건 나와봐야 하지만 인천시가 소유하고 있는 매입임대주택을 대상으로 저렴하게 공급해주겠다는 것 같네요. 올해 하반기 신청을 받아 내년부터 공급된다고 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하세요. 보다 자세한 내용은 언론 보도를 참고하거나 인천시에 문의하세요.